안녕하세요. 부리부리 쇠부리입니다. 여러분, 혹시 철철철 마켓 들어보신 적 있나요? 철철철 마켓은 울산 북구 달천철장에서 울산 북구 주민들이 뜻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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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운영하는 프리마켓입니다. 철철철 마켓은 매월 마지막 주 문화가 있는 주 토요일에 운영하고 있고요. 문화체육관광부가 주최하고 지역문화진흥원과 울산쇠부리축제 추진위원회가 주관하는 이공이일 문화가 있는 날 지역문화 콘텐츠 특성화 사업인 달천문화광산의 일환입니다. 철철철 마켓은 좋은 상품을 판매하는 것을 넘어 문화와 예술까지도 공유할 수 있는 마켓으로 성장하고 있는 중인데요. 그래서 저 쇠부리가 준비했습니다. 매력이 철철철철철 넘치는 철철철 마켓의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번 시간은 마켓을 함께하는 사람들과 상품 그리고 작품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니 모두 채널 고정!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기자기한 미술 작품들이 저 쇠부리처럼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오늘 만나실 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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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구에서 미술 홈스쿨을 운영하며 철철철 마켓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 박미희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현재 달천동에서 홈스쿨 미술 수업을 하고 있는 아트숲 박미희입니다.
여러분 박수! 대표님, 아트숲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친구들이 여러 창의적 미술 활동을 하는 공간으로 교과미술, 독서미술, 명화 재구성 수업을 통하여 공감 능력, 감성 교육을 하는 융합형 창의 활동 공간입니다.
우와, 엄청난 곳이네요. 선생님, 아트숲을 운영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말씀 좀 해주세요.
어, 제가 대학 때 아르바이트를, 아르바이트로 아동미술학원을 어, 가게 되었는데요. 미술 전공자가 아닌 다른 전공자 원장님이 운영하는 학원이다 보니까 제가 미술 계획안을 세워서 수업을 하게 되었거든요.
음.
그래서 종이접기, 어, 풍선아트, 아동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아이들과 함께 계속 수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와, 그렇구나. 아트숲의 일상이 너무너무너무 궁금해요. 주로 어떤 활동을 하시나요?
네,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은 창입 융합형 인재로 필요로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경험과 이미지가 많지 않은 아이들에게 그림책을 읽어주고 책의 내용과 이미지를 활용하여서 아이들의 작품 활동을 입체적으로, 창의적으로 미술 수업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대표님, 현재 달천문화광산 철철철 마켓에서 고정셀러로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신데요. 마켓에 참여하게 된 계기도 너무너무 궁금해요.
네, 저 달천공원 앞에 사는 주민으로서 달천문화광산으로 어, 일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철철마켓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활동하는 게 미술 활동인데요. 그래서 아이들을 미술 체험을 할 수 있는 활동으로 마켓에서 바람개비 만들기, 컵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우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다음으로 아트숲의 오늘 소개할 활동을 함께 하겠습니다.
네, 제가 창의 명화 수업으로 작품을 한 가지 갖고 왔는데요. 네, 클림트의 작품으로 생각하는 나무의 작품입니다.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폐지, 보이시죠? 박스를 잘라서 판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호일을 이용해서 나무를 만들어 줄 거고요. 나무 몸통과 이런 나무를 종이 상자에다가 붙여서 완성되는 작품입니다. 자, 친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아트숲과 함께하는 매력이 철철철 넘치는 오늘의 상품 소개 부탁드려요.
네, 제가 다른 활동도 가지고 왔는데요. 동화와 연계한 독, 독서 논술 미술인데요. 제가 책을 한 권, 아, 두 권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책은 토끼야 토끼야라는 책으로 토끼가 집을 찾아가는 과정에 관련된 책인데요. 제가 친구들과 활동한 것은 이 작품으로 친구들에게 집에, 토끼 집에 갔을 때 어떤 집일까요? 라는 질문을 제가 줬거든요. 그랬더니 이 친구는 꽃밭을 꾸며주었습니다.
그리고 아빠는 동물 사진가라는 책인데요. 이 책의 내용으로는 주로 동물들의 자연 어, 보호색을 관련된 이야기로 지식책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친구들에게 여기 동물들이 이제 보호색이 있는데 뭐 거북이는 어떻고 카멜레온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변한다라는 관련된 책으로 이 친구는 카멜레온을 선택해서 보여줬는데요. 잘 잡히는지 모르겠네요. 잘 안 잡히겠죠. 왜냐면은 카멜레온도 자, 보호색을 띠기 때문에 배경색과 비슷하게 색을 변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셀로판지에다가 따로 카멜레온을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뒷배경을 표현해서 카멜레온이 배경과 같이 붙어서 보호색을 띈다는 이런 작품으로 저희가 창의 독서 미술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우와, 너무너무 멋져요. 아트숲의 논술 동화 미술 활동 잘 보았습니다. 이런 활동을 하면 어떤 점이 도움이 되는지 장점 소개 부탁드려요.
네, 보통 독서를 하고 난 후에 어머니들은 친구들에게 책의 내용을 잘 읽었는지 잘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 질문을 하지요. 그런데 친구들은 이러한 질문을 받고 대답하는 것도 힘들어하고요. 그리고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독서 감상문으로 글을 쓰는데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트숲 같은 경우에는 그림으로 먼저 책의 내용을 그려보고, 그리고 마무리로 제가 간단하게 어, 이 그림은 어떤 걸 그린 거야? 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대화를 하면서 독서 활동을 가능합니다.
<laughs> 네, 혹시 수업을 계획함에 있어서 보통 어떤 부분을 가장 신경 쓰시나요?
네, 요즘 친구들이 패드 사용과 핸드폰 사용이 많이 늘면서 손가락으로 그리는 작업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손가락에 힘이 없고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에게 손가락 힘을 길려주는 작업으로 오리기를 많이 시켜요. 그래서 단순하게 그려서 오리고 또는 접어서 붙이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활동을 저는 항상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오늘의 활동 소개 잘 들었습니다.
아트숲은 현재 철철철 마켓에서 미술 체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철철철 마켓이 지속적으로 진행이 될 때 하고 싶은 특별한 체험이나 활동 있으신가요?
네, 여러 가지 미술 체험 활동을 친구들에게 제공해 주고 싶은데요. 친구들과 현재는 컵 디자인 그리고 어, 바람개비 만들기를 진행을 하였는데 앞으로 계속 진행이 된다면 슈링클링스 종이를 이용하여 친구들과 함께 열쇠 고리를 만든다든지 아니면은 쓰리디 펜을 이용하여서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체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와, 쇠부리도 너무너무 하고 싶어요. 아트숲에 온다면 이런 것도 있다. 아트숲만의 장점 어필해 주세요.
저희 아트숲에는 다른 학원들과 비교하여서 소수 정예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명 한 명 수업 진도에 맞추어서 제가 개별 개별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그것이 아트숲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우와, 아트숲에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현재 자그마한 공간에서 홈스쿨을 운영하다 보니까 어머니들이 오셔서 친구들이 활동하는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동영상이나 사진을 많이 찍어서 제공을 하고는 있지만 어, 저희 아이들이 와서 미술 활동을 하는 동안 어머니들이 차를 한잔 하면서 친구들이 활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카페 같은 공간을 저는 계획 중에 있습니다.
우와, 멋있어요. 매력이 철철철철 넘치는 철철철 마켓의 사람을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아트숲을 만나보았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